네, 안녕하세요. 마르케트의 박철순입니다. 자, 오늘도 공시가 어떤 내용들이 나왔었는지 그리고 주가에는 어떤 영향을 줬는지 어, 설명드리는 공시 뽀개기 방송 시작을 할 텐데요. 자, 오늘은 어, 조금 어, 악재가 나왔던 기업의 공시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함께 공유할 기업은요, 쌍용차입니다. 자, 오늘 뉴스라든지 공시를 확인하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쌍용차 조금 아쉬운 내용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오늘 일단 주가상으로 봤을 때는 전일 대비해서 오 퍼센트 가까이 급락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자, 과연 어떤 공시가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어, 쌍용차 같은 경우는요, 오늘 실적 공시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공시 방송이 나왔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지금, 어, 영업이익이 엄청난 손실을 봤습니다. 영업 손실이 엄청났다는 건데 지금 천억 원이 넘는 손실을 기록을 했습니다. 당초 예상치보다 훨씬 더 높은 수준의, 어, 그런 실적 악재였기 때문에 주가에도 굉장히 부정적으로 작용을 했었는데요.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재무제표를 한번 볼게요. 지금 쌍용차 사실 굉장히 오랜 기간 동안 힘든 업황을 지금, 어, 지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천십칠 년도부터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계속적으로 적자가 유지가 됐었고요. 적자폭이 그나마 줄어야 조금이라도 주가라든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감을 좀 가질 수가 있는데요. 오히려 적자폭이 점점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지금 사실, 어, 삼 분기 실적에 대한 내용들이 오늘 공시가 나왔었는데요. 일단 공시가 나오기 전에는 이 정도 규모까지는 몰랐습니다. 업황이 안 좋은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영업 손실을 많이 봤을지는 예측을 하지 못했었는데 실제로 매-, 어, 영업이익을 봤더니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천억 원 이상대의 손실을 봤습니다. 자, 작년, 작년 이천십팔 년도죠. 이천십팔 년도 영업이익이요, 연 전체로 봤을 때 육백사십이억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삼 분기에만 천억 원이 넘어갔어요. 지금 손실이. 그만큼 올해 엄청난 연, 연도별로 봤을 때, 일 년 전체로 봤을 때도 엄청난, 어, 적자 성장이 있었습니다. 적자를 뭐 성장이라고 표현하기 좀 그런데요. 적자 폭이 훨씬 더 넓어졌습니다. 자, 아이엠에프 이후에요, 쌍용차가 사실 영업 손실이 천억 원 이상 나온 적이 없었습니다. 그만큼 지금 굉장히 힘든 상황이란 걸 우리가 수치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 실적 시즌에 지금 제가 실적 좋은 기업들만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쌍용차 같은 경우는 절대 건드리시면 안 되는 종목입니다. 실적적으로도 그렇고요. 지금 현재 사업 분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일단 경쟁사와 지금 경쟁이 굉장히 치열한 상태고요. 특히나 뭐 티볼리와 같은 이런 대표적인 주력 차들이 지금 수요가 계속적으로, 어, 성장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에스유브이 시장이 굉장히 경쟁력이 강화가 됐어요. 왜냐면은 글로벌 어, 해외에 있는 자동차 완성차라든지 국내 완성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계속적으로 저가의, 어, 자동차들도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에스유브이도 많이 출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상당히 경쟁력에서 많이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판매 비용은 많이 들어가고, 어, 제품을 뭐 할인도 해야 되고 이벤트도 해야 되죠. 경비가 많이 들어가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지금 실적이 급성장하기는 어려울 것 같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일단 적자입니다. 그래서 주가가 너무나도 많이 빠졌어요, 지금. 그죠? 지금 뭐 거의 뭐 역사적 저점 구간입니다. 그죠? 지금 제가 지금 화면상으로는 이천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년 이렇게 한 사, 오 년 가까이 되는 어, 차트를 보고 계신데요. 계속적으로 하향 추세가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연 저점을 계속적으로 경신을 하다가 최근에 반등이 나왔었지만 오늘 다시 저점을 뚫고 내려가 버렸습니다. 자, 이렇다면 밑에서 물량을 받쳐줄 것들이 많지 않다라는 거죠. 이런 상황에서는 절대적으로 매수를 하시면 안 됩니다. 바닥을 어떻게 알 수가 있어요. 그죠? 바닥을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반드시 반등 나오고요. 추세 만들어지는 걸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기술적으로는. 하지만 지금 기술적 영향이 아닙니다. 실적이 확실하게 개선되고 있는 모습이 확인이 되지 않으면 절대 접근하시면 안 되고요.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도 전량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절대적으로 리스크 관리를 하셔야 되는 그런 종목별 장세이기 때문에 실적이 좋지 않은 기업들에서는 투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왜 제가 걱정드려 쌍용차를 오늘 말씀드리느냐? 자, 지금 오히려 빠지는 이유를 볼게요. 오늘 단기 수급만 보더라도, 자, 보세요. 자, 오늘 기관에서 대량 매물이 출회가 됐고요. 그쵸? 외국인들도 오늘 팔았습니다. 그런데 개인들은 오히려 샀다라는 거죠. 아니, 지금 연 저점을 뚫고 내려갔는데 개인들은 이게 바닥이 되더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절대적으로 건드리면 안 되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연저점을 돌파한 종목들은요, 절대 하락 추세가 끝나기 전에 매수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어디가 바닥인지 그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수급이 개선되고요. 어, 일단은 실적이 일단 먼저 개선이 되고 수급도 개선이 된 이후에 접근을 하셔야지, 지금 외국인들도 계속적으로 매도로 일관하고 있고요. 기관들은 중간에 잠시 반등 노리고 아주 짧게 짧게 매수가 들어오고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는 매도 흐름이 더 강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주력 수급 중에 하나인 기관과 외국인들의 수급이 받쳐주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리고 연저점을 돌파한, 하향 돌파한 어, 바닥을 알 수 없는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절대적으로 건드리시면 안 됩니다. 개인 투자자분들은 지금 구월 이십삼일부터 시월 십팔일까지 지금 어, 수급 상황을 보고 계신데요. 기관과 외국인들은 매도한 날이 더 많았습니다. 그런데 개인 투자자분들은 매수한 날이 더 많았다는 거죠. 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지금 모든 사람이 쌍용차를 가지고 계시면 손실 구간입니다. 백 퍼센트죠. 왜? 지금 저점을 뚫었으니까요. 그래서 일단은 가지고 계신 분들은 철저하게 지금 매도를 하시고 반등을 다시 나오는 걸 다 반등 타이밍을 보시고 접근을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가장 좋은 것들은 매도 이후에 실적이 개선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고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더 좋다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절대 지금 중장기라고 생각하시고 저점이라고 생각하고 매수하시면 안 된다는 점 다시 한번 언급을 드리면서 오늘 공시 방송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실적 시즌인 만큼 여러분들 포트폴리오 내에 있는 종목들, 매수하시고 들, 들고 있는 종목들 한번 하나하나 재무제표를 살펴보세요. 지금 실적 시즌이기 때문에 실적 좋지 않은 기업들에서는 상당히 많은 매물이 대량 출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주가 하락 확률이 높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쌍용차는 오늘 예시로 설명드렸습니다. 실적이 좋지 않은 기업이 이렇게 주가적으로도 굉장히 위험하다는 점 다시 한번 기억을 해주시고요. 철저하게 지금은 실적 위주의 종목별 장세가 흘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적이 좋은 기업만 우선적으로 투자하시는 현명한 어, 전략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주말 잘 보내시고요. 어, 그리고 저는 또 다음 주에 더 좋은 내용으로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도, 좋아요도 꼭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저는 아이알 전문법인 마르키트의 박철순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